18번 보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실수 t에 대해서 y는 2t라는 직선과 y는 x제곱, y는 tx제곱 이 1사분면에서 만난 점을 각각 a, b라고 했어요. 자, 그럼 a점의 x좌표 구하려면 x제곱과 2t가 같다 이렇게 되니까, 자, a점의 x좌표는 그냥 루트 2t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 b점은요, 얘랑 얘를 연립해야 되죠. 자, 그러면 tx제곱은 2t다 이렇게 되니까, 자, t를 약분해주면 x제곱은 2다 이렇게 되죠. 그럼 여기 x좌표는 그냥 루트 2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은 t 플러스 1이라는 직선과 만난 점 C랑 D죠. 그럼 C점의 x좌표는 x제곱은 t 플러스 1이니까, 여기 x좌표는 루트의 t 플러스 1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은 tx제곱과 t 플러스 1이 같다라고 두면 x제곱은 1 플러스 t분의 1 이렇게 되죠. 여기에다 루트 씌워야 되죠. 자, 그러면 자, 여기는 루트에, 자, 이걸 통분해 볼게요. 그럼 t분의 t 플러스 1이라 적어도 되죠. 이렇게 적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사각형 지금 뭐예요? 사다리꼴이죠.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st라고 한다 했는데 이 st는요 2분의 1 곱하기, 자, 아랫변이랑 윗변 길이를 더해야 되죠. 아랫변부터 보면 루트 2에서 루트 2t를 빼야 돼요. 그럼 묶어내면 루트 2에 1 빼기 루트 t 이렇게 적을 수가 있죠. 여기에다가 더하기 윗변은 여기에서 이걸 빼야 돼요. 자, 근데 여기서 이거 뺄 때 루트에 t분의 t 플러스 1, 자, 이걸로 묶어서 빼버릴게요. 그럼 1 마이너스의 루트 t라고 해도 되죠. 자, 이거 왜 이렇게 묶어서 빼냐면 어쨌든 지금 보면은 요거 1로 갈 때 분자가 t-1 또는 1-t 인수로 끄집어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거 생각하면서 이렇게 묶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곱하기 높이죠. 여기서 이거 빼야 되죠. 얼마예요? 1 빼기 t가 되겠죠. 1 빼기 t. 그래서 st를 여기까지 이렇게 묶을 수가 있어요. 그럼 요거 공통인수까지 한번 묶어볼까요? 공통인수는 1 빼기 루트 t까지 묶을 수 있는 거죠. 2분의 1에 정리하면 1 마이너스 루트 t. 자, 묶어내면 루트 2 더하기 루트의 t분의 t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1 마이너스 t 이렇게 되죠. 자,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식은요, st를 1 마이너스 t제곱으로 나눈 거예요. 그러면 요거는 하나 약분될 거고 분모는 2에 요 1 마이너스 t가 한 개 남게 되고 나머지 부분을 분자에 적으면 되죠. 1 빼기 루트 t, 그 다음에 루트 2 더하기 루트의 t분의 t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더라도 0분의 0꼴이죠. 자, 근데 이제 요게 쉽게 보이죠. 요거 반대로 곱해주면 되겠죠. 부호 1 더하기 루트 t를 분모 분자에 곱해주는 거예요.
자, 그러면 식을 한 번 더 적어볼게요. 그럼 limit t가 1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, 자, 분모는 2의 1-t에 1 플러스 루트 t, 그 다음에 분자는 요거랑 요거 합쳐공식 쓰면 1-t가 되죠. 그 다음 남은 부분 루트 2 더하기 루트의 t분의 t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약분 시킬 수 있는 거고, 자, 이제 1 넣으면 되겠죠. 그럼 2 곱하기 2, 분모는 4가 되고, 여기다 1 넣으면 요거 루트 2죠. 그럼 2 루트 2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2, 2 하나 약분해주면 2분의 루트 2가 되겠죠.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